자, 동물원에서 서로 6km 떨어져 있는 갑과 을은 각각 사자와 호랑이를 구경하고 있다 그랬죠.
네.
그리고 코끼리를 구경하는 병은 루트 13을 이동하면 갑 또는 을이 있는 위치에 도달할 수 있다. 갑을 병이 각각 현재의 위치에서 출발해 서로 같은 거리에 있는 핫도그 가게에서 만나기로 했을 때 갑이 이동해야 할 거리는, 너무 어렵다, 그지?
네.
말 읽을 때 무슨 말인가 잘 생각해야 되겠네, 그지? 자, 봐, 무슨 말이야? 문제가 어려운 게 아니고 문장대로 길게 돼 있잖아. 자, 동물원 서로 몇 킬로 떨어져 있대?
6.
6km가 떨어져 있는 거야. 이렇게 여기서 6km, 이게 6km 떨어져 있어, 서로가. 갑과 을이니까 여기를 갑이라고 가정을 하고 여기를 을이라고 가정을 해. 6km 떨어졌지, 서로. 근데 얘는 사자를 보고, 각각 사자 호랑이 보니까 얘는 호랑이를 보고 있는 거야. 맞죠?
네.
구경하고 있다. 여기까지 이해됐죠? 아니, 보고. 그런데 코끼리를 구경한대. 얘는 사자고 얘는 호랑이인데 병은 코끼리를 구경한대. 병이. 근데 병은 얼마나 떨어져 있어? 루트 13km를 이동하면 갑 또는 을을 만난다는 거야.
13. 이등변.
그러니까 어떻게 되냐면 여기가 뭐 을이 여기 있다고 생각을 하면 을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얼마?
루트 13.
루트 13km. 여기서도 어떻게?
루트 13.
루트 13km. 이등변 삼각형이라는 얘기네. 그지? 이렇게 이동하면 갑 또는 을이 있는 위치에 딱 도달을 한대. 갑을 병이 각각 현재 위치, 여기 각각의 위치에서 출발해서 서로 같은 거리에 있는 핫도그 가게라는 게 무슨 말이야? 여기 어딘가 있어서 여기까지의 거리, 여기까지의 거리, 여기까지의 거리가 같다는 얘기지.
중간에.
그죠?
네.
맞습니다.
그래서 여기 핫도그, 아, 핫도그 먹자, 핫도그. 야, 우리 핫도그 먹으러 가자 해가지고 만나! 핫도그 가게에서 시작해서 달려왔으면 똑같은 속도면은 잠 깨고 <laughs> 만난다는 거지, 그지?
네.
돼, 안 돼?
네, 됩니다.
됩니다.
그 이 길이 같다는 거야, 그지?
네.
그러면 이게 뭐야? 반지름으로 같은 거지. 그럼 이게 원이라는 것도 알겠네, 그지? 느낌이 오네. 맞아, 안 맞아?
맞습니다.
좀 그림이 이렇게. 이게 왜 반지름이니까. 이렇게 돼 있다는 거야, 지금. 그러니까 이 동물원이 원같이 생겼다. 그렇게 잡을 수 있겠네, 그지? 그랬을 때 갑이 이동해야 할 거리, 에? 갑이 이동할 거리나 을이 이동할 거리나 갑을 병이구나, 얘는.
갑이니까 조금만 이동하면 돼요.
다 똑같네. 응? 갑이니까 조금만 해야 돼. 아니, 거리 같댔잖아. 그러니까 결국 반지름 구하라는 얘기네.
네.
맞아요, 맞아요.
맞습니다.
이거 구하면 되잖아, 반지름. 우리 이거 되게 많이 했어. 저런 문제. 반지름 구하는 거. 뭘 구하는 거야?
반지름.
반지름 구하는 거야.
네.
반지름의 길이를 R이라고 하면 R 구하면 돼. 맞아요, 안 맞아요?
맞습니다.
이게 이등변 삼각형이라며. 그죠?
네.
그럼 여기서 수선을 이렇게 내려. 내릴 수 있죠? 이등변 삼각형이니까 반띵 할 수 있잖아.
네.
이등변이니까 여기 3이잖아. 6이니까.
네.
여긴 루트 13이잖아.
네.
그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 이 길이는 루트 C여서. 요거 제곱해서. 제곱하면 13이죠?
네.
요거 제곱 빼야죠?
네.
3의 제곱이니까 9잖아요.
네.
그게 얼마야?
4.
루트 4니까 2가 되네, 그지? 어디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가 2야, 그지?
네.
근데 여기는 반지름이 R이잖아. 여기도 R이고. 맞아, 안 맞아? 맞죠? 그럼 여기가 2-R이라는 거 알겠죠? 여기? 2-R. 맞아, 안 맞아?
맞습니다.
전체 길이가 2니까. 이해했니? 2-R. 그러면 이제 다 됐잖아. 피타고라스 정리 여기 쓸 수 있네. 이렇게 해서. 여기 R이죠?
네.
여기 2-R이죠? 여기는 3이죠?
네.
R, 3, 2-R 나왔으니 직각삼각형 되죠? 이제 구하자. 어떻게 해야 돼? R 제곱은 이거 빗변의 제곱 3의 제곱 더하기 2-R의 제곱. 맞아 안 맞아?
맞습니다.
정리해봐야지. 풀는지 R 제곱 3, 3은 9. 얘는 R 제곱 마이너스 R 2는 4. 맞아 안 맞아?
맞습니다.
그럼 이 R 제곱 지워지지. 이 마이너스 R이 넘어오니까 플러스 4R. 9하고 4 더하니까 13. 맞아 안 맞아?
맞습니다.
뭐 R은 뭐야? 4분의 13.
13.
이게 나왔네, 그죠?
네.
그래서 얼만큼 이동하면 돼? 4분의 13만큼 이동하면 되네. 반지름 구하는 거니까. 알아들었어요?
네.
그 정답이 4분의 13 맞습니다. 문장을 해석하기가 좀 어려워서 그렇지. 그것도 결국 피타고라스네.
네.
이해됐니? 한번 정리해보세요.